트로트 부활 프로젝트 토크 더 트로트. 예. 아, 오늘의 주인공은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에게 이 트로트에 대한 어떤 매력을 알려주신 그런 분이에요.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 어, 잘하신다.
콧소리가 그냥
네.
그러니까
바로 심수봉 선생님이십니다.
장착돼 있네.
예.
야.
이 사랑밖에 난 몰라 같은 경우는 진짜 기본적으로 심수봉 씨 창법의 어떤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랄까?
음.
뭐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더 돋보여서 어, 더욱더 심수봉을 각인시킨 그런 명곡이죠.
음.
네.
근데 사실은 심수봉 씨 히트곡은 이거보다 이제 원조 히트곡 있잖아요.
뭐 많죠.
네.
어, 엄청 많죠.
예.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예. 그때 그 사람이 원조 히트곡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어, 그리고 또 요즘에 경연할 때 제일 저는 많이 나오는 곡이 심수봉 선배님의 비나리.
아, 너무 좋아요.
비나리.
계속, 근데 언제 들어도 들어도 계속 계속 너무나 좋아요.
질리지가 않아요. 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 미워요.
맞아요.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
사랑하면서.
제가 이번에 불후의 명곡에서 이 노래를 불렀거든요.
예.
네.
오.
여기 포인트는 나중에 미워요 할 때 그냥 그 뭐 한을 실어가지고 미워요 이러는 건데, 예,
아, 마지막에? 네네.
아.
그거를 이렇게 소화할 사람은 심수봉 씨밖에 없지 않나.
맞아요.
예.
그렇죠. 근데 또 있잖아요.
또 뭐
남자는
배,
배, 여자는
배.
여자는 한국, 따라란.
한국. 예. 이거 말고도 또 백만송이 장미도
백만송이 장미. 네.
여, 에,
진짜 엄청나게 히트했었잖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그리고 여자이니까.
여자이니까 곡도
여자이니까.
또 당신은 누구시길래, 예, 이 노래도 정말 히트하지 않았습니까?
와. 네.
네.
어.
뭐 이런 노래들 지금 셀 수가 없어요, 진짜.
셀 수가 없네요. 네, 네.
예.
근데 이런 곡들이 실은 심수봉 선배님의 자작곡이라는 게 저는 더 놀라워요.
맞아요.
싱어송라이터.
네.
싱어송라이터.
아.
그런데 이분이 드럼 연주도 했다는 거 아세요?
드럼요?
어.
저는 피아노까지는 보긴 봤었거든요.
예.
저도요. 피아노 치는 모습 보고 아, 저도 트로트에 빠진 거예요.
음.
근데 선생님이 드럼까지 배우셨다니까 저도
음.
음.
드럼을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니, 어울릴 것 같아.
어. 아, 피아노에
멋있을 것 같아.
네.
별명 생기겠다.
근데 조수봉.
조수봉. 예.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근데 심수봉 씨는 진짜 어렸을 때 집에 그랜드 피아노가 있었대요.
네.
그
그 진짜 옛날
대박이다.
부의 상징 아닙니까?
아닌가요?
부의 상징?
맞아요.
그때는 더더욱 더 비쌌잖아요.
오.
지금도 비싼데.
그러니까, 그럼.
네.
네.
그만큼 대대손손
이야.
와.
뭐 음악가 집안이었다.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뭐 피아노를 갖다가 장난치듯이 두들기면서 익히고 이렇게 그 음악에 아주 밀접한 삶을 살았는데, 근데 부모님이 이혼을 하신 다음부터 가세가 이제 기울었대요.
아. 네.
그래서
음.
아.
자기가 잘하고 있는 그런 음악으로 이제 돈벌이를 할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그쵸.
아.
되면서 이제 다양한 무대에 서게 됐다고 합니다.
아, 그때부터 미팔군 무대에 서게 되신
네네네.
그렇죠.
건가요? 네.
음.
사실은 심수봉 씨가 천구백오십오 년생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미팔군에서 활동하기에는 미팔군 무대 자체가 이미 사양길에 접어든 다음이에요.
네네네. 칠십 년도 넘어서, 그죠?
그렇죠. 되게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사실은 그때는 이제 밤무대가 전성 시절이고,
예, 거의 뭐. 음, 맞아, 맞아.
음.
그 다음에 조금 고급진 곳은 이제 호텔 같은 데서
네.
네.
이제 이 뭐 연회장이라고 하나요? 이런 데서 피아노를 치거나 이제 연주를 하거나 혹은 또 노래를 하거나
음. 네.
네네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보편화되던 그런 때인데,
네.
네.
음.
근데 이 호텔에서 연주를 하다가 평생에 또 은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인연, 인연이라고도 생각하는 그런 분을
은인?
음.
어.
또 만나요.
남자분입니까?
아, 그래요?
남자분이죠.
혹시 임자?
어?
아니, 그분은 <laughs> 이미 얘기를 했고.
아이, 그분 말.
임자, 손 한번 잡아주있어.
<laughs> 손 한번 잡아 주이소 하면서, 예, 아, 딱 바뀌는군요.
아닙니까? 네네. 아이고, 임자, 손 한번 잡아주이소 아닙니까?
요거 하나 준비해왔구나. 야, 맞아요. 손 한번 잡아 주이소 하면은 딱 떠오르는 분이 있죠.
네, 와,
네.
바로 나훈아 씨.
나훈아.
그쵸.
예.
이야.
와.
아니, 그리고 우연히 그러면은 거기서 참석했던 나훈아 씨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어.
거기서 이제 어, 심수봉의 노래를 듣고 정말 그 대형 스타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딱 보였나 보네.
네네네. 네.
예.
그래서 실제로 어머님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네네.
네.
계약을 뭐, 뭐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취입했던 어, 음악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
취입했던 노래가 여자인.
어.
아.
아.
너무 좋아요.
사실은 이거 저 나훈아 씨 곡 중에서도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곡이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근데 이거를 원래는 심수봉을 위해서 만들었던 그런 곡이었죠.
아, 그렇구나.
근데 문제가 음반사하고 분쟁이 막 벌어졌대요.
네.
왜, 왜, 그, 예.
그래가지고 다 이제 취입까지 다 해놓고 발매는 결국 그때 당시에 못해서
네.
아이고.
나중에 이제 나훈아 씨가 직접 자기 노래로 먼저 알렸다고 합니다.
네네네.
음.
아.
아니, 근데 그 당시 대형 스타께서 이렇게 눈에 띄었다면
음.
네.
정말 앞으로 승승장구가 약속됐을 것 같은데
그쵸.
맞아요.
계약이 무산돼서 굉장히 아쉬웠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우리 동네에 축구하고 있는 어떤 애한테 메시가 와가지고 팬입니다 뭐 이러는 거 아닙니까?
오, 맞아요.
그죠?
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어우, 저, 정말 적절한 비유인데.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아픔을 겪으니까 이제 정말
네.
음.
내가 독을 품고 달려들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칠십팔 년도에 대학가요제 도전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아, 그래서
어.
아.
도전을 하셨군요.
어, 근데
아, 그러니까 그때 잘 안 됐으니까 거기에 도전을 하게 된 거네요.
그쵸.
어떻게든 내가 이제 얼굴을 알려야 되고 이제 인지도를 얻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네네네. 어,
아.
심수봉 씨가 이때 대학가요제 나가가지고
네네.
네.
무슨 상을 받았을까요?
대상.
대상이죠, 당연히.
대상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까?
입상도 못했어요.
아, 그래요?
진짜요?
입상도 못했어요.
아, 상을, 상을 안 탔다고요?
네.
근데 왜 우리 대상을
아니, 잠
어, 나도.
알고 있지?
잠깐만요. 어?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너무 기성 가수 같다.
아, 임팩트.
그래서 대학가요제의 그런 그 취지에 어울리지 않는다.
그건 무슨 약간 말이 안 되잖아요.
아. 그럼 대상은 누구예요?
어, 그때 당시에 부산대학교 중창팀 썰물이라고 하는 팀이
네네.
아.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라고 하는 노래로
네.
대상을 받은.
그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 모르시죠?
네. 잘 몰라요.
썰물 처음 들어봤어요.
네.
잘
네.
그냥 그대로 썰물처럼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밀물이었으면 그나마 좀 기억을 했을 건데.
예.
<laughs>
네.
그런데 어쨌든 이때 그때 그 사람이라는 노래가 너무너무 히트를 치니까
누가, 누구야? 네.
네네.
그럼 그때 그 사람은 누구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니까! 그 궁금해.
뭐 첫사랑이냐 누구냐.
네.
근데 어, 이 그때 그 사람이 사실은 나훈아 씨를 얘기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있었어요.
네. 아.
나훈아 씨, 어.
나훈아 선생님 기타 치시잖아요.
그럼요.
응.
기타를 쳐주고
<laughs> 예.
<laughs> 가사 중에 아, 또
가사 있잖아요. 네.
야, 자, 거기까지, 거기까지.
이렇게 엮는구나.
너무 옛날 얘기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뭐 어쨌든 어, 본인이 아니라고 또 해명을 한 적이 있으니까 그렇게
그쵸, 예.
네.
인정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이 두 분은 사실은 남녀 관계는 아니어도
음.
네네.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인연들이 있으니까 묘한 연결고리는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나훈아 선생님 신곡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테스형. 그 노래도 백만송이 장미랑 비슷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예, 예.
앞부분이 그렇죠. 앞부분이.
네.
어,
네.
전개가 좀 비슷하죠?
오.
네네네.
어, 전개가 비슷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
예. 알죠?
어, 진짜?
예, 예.
우리 그거 확인해 보자고.
어쩌다가 한바탕
먼 옛날 어느 별에서
턱 빠지게 웃는다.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자,
근데요?
비슷하구나.
비슷하다.
어, 두 분 다 너무 고맙습니다.
약간 분위기가
<laughs>
아니, 이게
비슷합니다.
예.
이 D 마이너에서 A로 가는 그
예.
디 마이너스 A.
반복이 되게 똑같아요.
어, 어쩐지 테스 형이 굉장히 친근하게 다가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처음에 멜로디가 딱 이렇게 꽂힌 이유가
<laughs> 네.
네네.
아마 이렇게 유사한 또 전개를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네네. 아니, 여기서 이제 또 우리 심수봉 선배님의 음악적인 얘기를 좀 하다 보면 왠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이천칠 년도에
네. 음.
네네.
에픽하이하고 같이 트로트와 랩의 만남으로 또 음반을 내셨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묘하게 잘 어울려요. 예.
실제로요.
맞아요.
심수봉 씨의 도전 이후에 계속 그런 것들이 이어진다는 거.
아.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야, 진짜 대단히 그 나름대로 이렇게 파격적인 그런 도전들을 하시는구나 그런 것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리메이크도 하셨는데 그 조성모의 후회라는 곡을 또 진짜 자기만의 독보적인 음악적인 색깔로 또
예. 예.
대단, 대단하세요.
바꾸셨어요. 네.
그죠?
어.
그러니까
근데 또 어울려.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부르는데 너무 어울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심수봉 씨는 진짜 노래를 잘하시는 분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자기만의 이제 곡을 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해요.
네.
그러니까 백만송이 장미도 그 곡 해석과 소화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음.
예, 그런 부분이에요.
네.
제가 이 그 드라마 때문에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네.
백만송이 장미라는 노래를. 그래서 이 노래를 막 따라 부르면서 분석도 하고 막 했는데 이게 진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니까 러시아의 억압을 받던 라트비아라는 곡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나라의 노래인데 그게 원래는 원곡은 러시아한테 그 침략을 당한 슬픔에 대한 뭐 그 내용인데
맞아요. 아니, 그래가지고 실제로
음.
와.
이제 러시아에서도 굉장히 인기를 끌었거든요.
네.
그리고 나중에 그걸 갖다 일본에서 제가 알기로는 먼저 그 리메이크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네.
어.
그런데 심수봉 씨 그리고 또 임주리 씨 이렇게 두 사람이 리메이크를 한 것만큼 인기를 끌지 못하고요.
음. 어.
지금 너튜브 등등에서도 돌아다니고 있는 버전들 보면 심수봉 아니면 임주리 버전이지 러, 러시아는 항상 원곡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찾아보고 일본 거는 아예 뭐 보이지도 않아요.
네. 음. 아, 한번 들어보는.
근데 러시아는 사실 우리가 못 알아듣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laughs>
스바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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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이면 어떻게 알아요?
밑에 가사 좀.
그래서
욕 같네요. <laughs>
조수봉 씨의 백만송이 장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오, 나
어, 너무 좋아하는
좋죠.
기대됩니다.
예.
노래예요.
네.
네, 그래서 조수봉 씨의 백만송이 장미를 들으면서 마무리하고
네.
아니, 그러면 전 이야기를 더 해야 되는데.
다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제가 미리 선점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해달라고. 그래서 아, 다음 시간에 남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